안녕하세요. 영광중학교 삼 학년 친구들. 어, 오늘은 교과서 문제풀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교과서 어, 백사십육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단원을 우리 지난 시간에 문제풀이를 끝내고 오늘은 오 단원 문제풀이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오 단원은 중국과 일본을 배웠어요. 중국의 근대화 운동, 그지? 그 다음에 일본이 근대화 운동을 통해 제국주의로 나가게 되는 그 모습까지 살펴봤습니다. 어, 선생님이 여기 삼, 사 단원 있죠? 큰 사 단, 아니, 큰 오 단원의 삼, 사 단원. 인도, 동남아시아, 서아시아, 아프리카의 민족운동은 어, 요번에 시험 범위에는 포함되지 않고 나중에 진도 나가겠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일본 살펴보면 이 오 단원은 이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자, 보세요. 어, 백사십육 페이지 보겠습니다. 청은 땡땡 조약으로 영국의 홍콩을 할양했다. 이거 무슨 조약일까요? 맨 처음에 제일 차 아편전쟁으로 당시 청은 영국과 이 조약을 체결하는데요. 이 조약의 이름은 난징 조약입니다. 이 차 아편전쟁으로 인해서 또 영국에게 지게 되면서 그때는 텐진과 베이징 조약을 체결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일 차 아편전쟁으로 맺은 최초의, 당시 중국에 있어서는 최초의 이러한 불평등한 조약의 내용이 난징 조약입니다. 자, 이 번 청의 이것은 중국의 제도는 유지하되 서양의 기술을 받아들이자 했던 운동입니다. 이 운동의 원칙은 한마디로 여기 이 내용이 바로 중체서용이라고 하는 내용이죠. 그쵸? 중국의 것은 그대로 유지하고 서양의 기술만 받아들이자. 중국은 몸이야. 그치? 그 다음에 서양에서는 필요한 것만 갖다 쓸 거야. 중체서용을 원칙으로 하는 이것은 무슨 운동입니까? 양무운동이었죠. 양무운동. 이건 이제 너무 많이 해서 이제는 정말 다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삼 번 천구백십일 년 이것은 우창에서의 무장봉기로 시작이 되었다. 연도가 친절하게 나오죠. 선생님이 이것의 연도 정도는 꼭 기억해 놓으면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이 혁명의 이름은 신해혁명이죠. 신해혁명. 자, 이 번 중국의 개혁운동을 일어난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우리가 지금 중국의 근대화 운동 배우면서 이 다섯 개의 어, 내용을 배웠습니다. 뭐부터 시작하면 되나요? 가장 먼저 일어난 운동은 이 중에서 뭘까요?
태평천국 운동이겠죠. 그쵸? 천팔백오십일 년에 일어난 태평천국 운동이 가장 먼저 일어났어요. 그쵸? 그래가지고 얘네의 구호가 뭐였는지 기억나니? 삼 번에 나오니까 그건 나중에 합시다. 태평천국 운동이 일어났는데 이제 여러 그 열강에 의해서, 그치, 진압이 되고 베이징의 군대가 주둔하게 되는 하나의 계기가, 그쵸? 되게 되는 게 태평천국, 아, 그건 의화단 운동이었죠. 지금 헷갈리네요. <laughs> 난징을 수도로 태평천국 운동이 일어나게 되는데 결국에는 이러한 외국 군대 공격을 받아서 또 당시 이제 신사층 한족의 출신이 이제, 어, 의용대를 조직을 해서 그 공격을 받아서 결국에는, 어, 운동이 한 십 몇 년 만에 이제 멸망, 어, 그 뭐야, 사라지게 되는 운동이 태평천국 운동이었고요. 두 번째 운동이, 그쵸? 양무운동, 위에 나왔던 양무운동입니다. 그쵸? 이렇게 아편전쟁 결과, 어, 너무나 충격을 먹었어요. 어, 중국이. 그래서 결국에는 이러한 서양의 무기의 우수성을, 그치, 인식을 하게 되면서 서양의 이러한 기술을 받아들이자 했던 운동. 하지만 이것이 뭐 태평, 아니, 뭐 청일 전쟁이라든지 이렇게 전쟁이 일어났는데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자, 아니다. 우리도 근본적인 개혁을 해야 된다. 법을 변화시켜서 스스로 강해지자라고 하는, 그치? 근본적인 근대화 개혁이 필요하다라는 운동이 전개가 됐지만 보수파의 반발로 크게, 어, 장기화되지 못하고 실효를 거두지 못했던 것이 변법 자강 운동이었고요. 그러는 가운데 당시 이제 의화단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변법 자강 운동과 의화단 운동은 거의 같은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개항 이후에 이제 청에 들어왔던 유럽의 열강이 각종 이제 이권을 빼앗고 침략 전쟁을 이제 본격화하게 되다 보니까 외세를 이제 배격하자 하고, 라, 배격하자라고 하는 이제 기운이 점점 이제 높아지게 되면서 어, 굉장히 극단적인, 그치? 서양에 대한 극단, 극단적인 적개심을 드러내게 되는 그런 이제 운동이 의화단 운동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결국에는, 어, 열강의 군대에 의해서 어, 진압이 되게 되면서 그 결과 베이징에 이 외국 군대가 주둔하게 되는 빌미를 제공하게 된 그 사건이 의화단 운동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 천구백십일 년에 일어났던 마지막 혁명이 이제 신해혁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주도했나요? 어? 쑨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때 되게 유명한 거, 삼민주의는 꼭 기억하자라고 했죠. 민족, 민권, 민생을 내세우면서 이제 혁명, 무장 봉기를 이제 일으켜가지고 결국에는 중화민국이 성립되는, 임시이긴 하지만, 그쵸? 중화민국의 성립이 되는, 그치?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된 게 신해혁명이었다. 그래서 이거 순서는 좀 중요하다. 기억합시다.
자, 그 다음에 관련 있는 구호를 이렇게 연결하세요. 지금 우선 순서대로 볼까요? 가장 먼저 일어난 운동이 태평천국 운동이니까 이거부터 보자. 이 태평천국 운동은 뭐예요? 기존의 봉건제적인 이런 제도를 타파하자. 그쵸? 그래서 토지를 어, 균등하게 나누고 남녀 평등하자, 전족을 없애자 등등등등의 이러한, 그쵸, 내용이 태평천국 운동이었고, 두 번째 일어난 양무운동은, 그죠? 서양의 무기 이런 것들을 배우자, 군수공업을 키우자, 요 내용일 것이고, 그 다음에 변법자강운동은 우리도 메이지 유신처럼 근본적인 국가체제에 대한 개혁이 필요하다, 입헌군주제를 도입하자 라는 내용을 주장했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일어난 의화단 운동 같은 경우는 청을 도와서, 그쵸, 서양을 몰아내자, 포커스가 서양이었어요. 그쵸? 예전에 태평천국 운동을 벌였을 때는 이들의 구호가 뭐였는지 여러분들 기억나요? 지금 중국은 어 뭐야 청나라가 지배하고 있는데 이민족의 국가란 말이죠. 그래서 얘네가 주장했던 것은 만족, 만주족을 멸망시키고 다시금 세우자, 누구의 나라를, 한족의 나라를 세우자라는 주장을 했던 게 태평천국 운동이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의화단 운동은 야, 청이나 만주족이나 우리는 지금 우선 다 서양 세력에 의해서 핍박을 받고 있지, 우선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야. 우선은 우리의 일 적은, 제일 주적은 누구냐, 서양이야. 그러니까 이때의 구호는 뭘로 바뀌었어, 얘들아? 부청멸양으로 바뀌었어요. 청나라를 도와서 우선 서양 세력부터 어떻게 하자, 멸하자라고 하는 것이 의화단 운동의 구호입니다. 다르죠? 태평천국 운동은 뭐야, 만주족을 멸망시키자고 하는 거였는데 의화단 운동이 되면 청나라를 도와서, 한마디로 만주족을 도와서 우선 서양을 어떻게 멸하자라고 하는 것으로 포커스가 조금 달라지게 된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중국의 개혁운동을 주도했던 인물을 찾아 쓰세요. 신해혁명, 쑨원의 삼민주의, 그치? 쑨원이고요. 그 다음에 근본적인 국가체제의 개혁을 하자, 입헌군주제를 수립하자라고 주장했던 것은 캉유웨이입니다. 그래서 뭐 이 사람 말고도 이홍장, 홍수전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죠. 이홍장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이 사람은 당시 양무운동을 추진했던 어, 사람이고요. 홍수전은 태평천국 운동을 맨 처음에 일으킨 음, 사람이 홍수전입니다. 기억이 안 나겠지만요. 그쵸? 음. 자, 그래서 중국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일, 일 번이 아니라 일본. 교과서 백오십 페이지네요. 교과서 백오십 페이지. 문제가 몇 개 안 되네. 보겠습니다. 십구 세기 중엽 일본은 누구 제독의 무력 시위? 누가 먼저 접근했어요? 미국의 누구 제독? 페리 제독이 이제 가, 와, 배를 끌고 와가 군함을 끌고 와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이제 문호를 개방시켰죠. 그래서 이제 미일 화친 조약을 맺게 된 거고요. 천팔백육십팔 년 이후 추진된 천황 중심의 근대화 개혁의 이름은 이 천황의 이름을 따서 뭐라고 한다? 메이지 유신이라 한다. 이들의 원칙은 뭐다? 문명개화론이다. 그래서 당시 눈에 보이지 않는, 그쵸? 문명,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근본적인 것부터 싹 다 바꾸겠다라고 했던 것이 메이지 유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이지 유신을 시작하면서 일본은 이것을 제정해서 반포했어요. 이것은 뭐예요? 법입니다. 법의 이름이 뭐였어요? 대일본 제국 띄어쓰기죠? 헌법이라고 하는 법을 제정 반포했어. 그래서 이제 근대적인 국가체제인 입헌군주제를 확립했는데, 나, 우리 이거 봤잖아요. 내용을 보면 모든 국가의 권한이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모든 국가의 권한이 누구에게 쏠려 있다. 메이지라고 하는 천황이 모든 국가의 권력을 독점하는 모습이다 라고 하면서 선생님이 어, 같이 어, 법도 살펴봤던 거가 여러분들 기억이 나야 됩니다. 자, 이 번 사건들을 일어난 순서대로 나열해 보세요 라고 여기 또 나와 있네요. 뭐부터 나와야 될까요? 여기 앞에 일 번에서 문제 풀었으니까 알 수 있겠죠? 페리 제독이 먼저 등장을 해야겠지? 그래서 뭘 수립해요? 미국하고 가장 먼저 불평등한 근대적인 조약인 미일소 통상조약을 어, 체결을 하게 되죠. 그랬더니 야, 어떻게 이렇게 불평등한 조약을 체결할 수 있냐, 니네 에도막부 너무 무능하다 라고 하면서 천황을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국가체제 메이지 유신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메이지 유신으로 근대적인 국가 어, 개혁을 이제 추진해 나가면서 뭐도 만들었다고 했어? 아까 법도 만들었다고 했죠. 대일본 제국의 헌법이 만들어지고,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나라들과 전쟁을 하는데 계속 일본이 어떻게 이겨. 둘 중에 뭐가 먼저 일어났어요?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운동을 계기로 일어났던 청일전쟁이 먼저 일어나고 이기죠. 그쵸? 근데 삼국 간섭으로 인해서 러시아가 다시 한반도에서 등장을 하게 되면서 일본이 자존심을 구겼어. 그래서 결국에는 천구백사 년도에 러일전쟁을 하게 되면서 러시아도 완전히, 그치, 일본이 제끼는, 그래서 한반도를 완전히 자신의 손아귀에 넣게 되는 요러한 사건 순서가 이제 음, 일본의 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는 몇 페이지?
어, 큰 오 단원의 마무리, 대단원 마무리 문제 백육십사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백육십사 페이지를 봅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문제 읽어볼게요. 천팔백사십 년 영국이 청의 아편무역 금지 조치를 구실로 일으킨 전쟁의 이름. 너무 쉽네. 무슨 전쟁이에요? 아편 전쟁이죠. 그죠? 자, 이홍장 등, 어, 이홍장 나왔네요. 한족 출신의 관료가 서양의 과학기술을 수용하여 청의 부국 강병을 추진했던 운동. 이홍장 아까 선생님이 그치 설명해줬는데 이거 서양의 과학기술을 받아들이자, 이거 무슨 운동이에요? 양무운동 되시겠습니다. 삼 번 중국 동맹회를 결성하고, 어 이거 너무 유명한 거라고 했죠. 민족, 민권, 민생의 삼민주의, 이거 헉, 누구였습니까? 계속 나오네. 쑨원이죠. 그리고 이 혁명운동의 이름은 뭐였어 얘들아? 천구백십일 년 무슨 혁명? 신해혁명이었습니다. 그죠? 천팔백육십팔 년 일본의 지방 무사들이 에도막부를 무너뜨리고 천황 중심의 중앙집권 체제를 수립한 것을 가리키는 이 말은 메이지 천황의 이름이 뭐였어요? 어, 다 말했네. 메이지 유신이었습니다. 그죠? 오 번 일본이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체결한 것으로 한반도에 대한 독점적인 권리를 확보하게 된 조약의 이름은 무엇이었나요? 포츠머스 조약이었습니다. 그러면 일본이 러일 말고 청일전쟁에서 이겨가지고 청나라와 맺은 조약의 이름은 기억나니? 걔는 시모노세키 조약이었죠. 그쵸? 러시아와 맺은 조약은 포츠머스 조약이었습니다. 자, 여기 아래는 안 배웠어요. 그죠? 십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청일전쟁에서 패배한 다음에 중국에서 새롭게 전개된 근대화 운동. 야, 우리 양무운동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뭐야? 서양의 과-, 무기 제조 기술 받아들이고 열심히 근대화 했는데 헉, 뭐야? 성과가 없잖아. 이런 식으로 근대화해서 안 돼. 좀 더 근본적인 개혁을 해야 돼. 이 운동의 이름 뭐였어, 얘들아? 법을 변화시킨다는 건 근본적인 개혁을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강해지자라고 하는 운동이 변법자강 운동이죠. 그쵸? 내용이 뭐예요? 변법자강 운동은 국가체제, 근본적인 국가체제를 바꾸자는 거야. 그치? 그래서 입헌 군주제를 수립하자. 그리고 의회를 설립하자. 하고, 라고 하는 게 이 변법 자강운동의 가장 핵심적인 두 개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중앙미, 중화민국의 선포가 가지는 역사적인 의, 의, 의미를 서, 서술하세요. 중국 역사상 계속 왕이 있었어요. 그쵸? 왕이 없었던 때가 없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중화민국이 등장했다는 거는 중국 역사 최초야. 뭐 공화제, 왕이 없는 국가체제가 수립되었다. 그것이 역사적으로 가지는 의미라고 볼 수 있겠죠. 그쵸? 자, 십이 번 메이지 정부가 일본의 근대화를 추진, 에, 위해 추진한 개혁 정책을 세 가지 쓰세요 라고 했는데 되게 많잖아. 메이지 정부가. 뭐 첫 번째는 천황을 중심으로 하는 봉건제도를 해제하고요. 중앙집권 체제를 만들었다는 거, 그치? 그다음에 뭐 너무 많아. 뭐 신분제를 없애버렸다라든지, 그치? 세 번째는 뭐 징병제를 시행했다라고 하는 거, 신식 군, 뭐 신식, 어, 교육을 실시했고요. 여러 가지 서양에서의 이러한 제도들을 받아들여서 어, 산업을 육성하고자 하는, 그치? 그런 것도 있었고, 뭐 교통과 통신 수단을 만든 것도 있었고, 등등등등. 되게 많아요. 그 중에서 이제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골라서 쓰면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 십삼 번 요 아래는 또 안 배운 내용, 시험 범위에 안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 단원을 우리가 살펴봤어요. 어, 마지막으로 선생님 수업 끝내기 전에, 어, 중국의, 어, 태평천국 운동 때 여러 가지 이제 개혁의 이제 내용 중에서 전족을 폐지한다 뭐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전족이 여러분들 뭔지 아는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들 교과서 백사십이 페이지에 보면은 전족을 위한 신발이 나와 있는데요. 그것과 관련된 영상이 있어서 그거 마지막으로 보고 수업을 마치고자 합니다. 어, 한번 보세요. 너무 좀 충격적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전족에 대한 영상 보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